성 안토니오 안 다블뤼 주교는 1818년 3월 16일 프랑스 아미앵에서 태어났다. 그의 부모는 14명의 아이들 중 3명을 주님께 바치는 것이 큰 기쁨이고 영광일 정도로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다. 뿐만 아니라 그의 아버지는 그 고장의 도의원이면서 재정 담당 의원이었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1823년에 아미앵 시장과 국회 하원 의원으로 선출되기도 하였다. 다블뤼는 7살 때 라틴어 공부를 시작하였고 1827년에는 예수회에서 운영하는 생타셸 학교에 들어갔다. 그는 이듬해 6월 22일에 첫 영성체를 하고 7월 30일에는 견진 성사를 받았다. 그런데 이 학교는 얼마 뒤 샤를 10세의 칙령에 따라 문을 닫게 되었고 다빌리는 생니케의 수도원 소속 소신학교로 옮겨갔다. 다빌리가 성소를 깨달은 것은 중학교 때였다. 주님께서 부르시는 소리가 강하게 느껴지자 다빌리는 신학교에 가고 싶은 욕망을 아버지에게 이야기하였다. 다빌리가 15살 때 일이었다. 아버지는 지금 확실한 장래의 계획을 정하기에는 아직 나이가 어리므로 기다려보자고 하였다. 그러나 날이 갈수록 그의 결심은 굳어져 갔다. 다빌리는 1834년 10월 파리 근교에 있는 이시리 물리노 신학교에 입학하였다. 그리고 1836년 5월 28일에는 파리에 있는 가르멜 수도원에서 삭발례를 치렀으며 10월에는 대신학교에 입학하였다. 1838년 10월 학기에 그를 위해 차부제 학년이 생겼다. 다빌리는 자신의 생활을 끊임없이 점검하면서 성화되려는 노력을 계속하였다. 그는 오직 그리스도만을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자기 자신마저 버려라를 자신의 채찍으로 삼고자 가난한 사도직을 계획하였다. 예수님을 가진 자는 모든 것을 가진 자다 라는 구절이 그가 1839년 5월 25일 베르사유 주교로부터 차부 제품을 받을 때 선택한 좌우명이다. 그는 1840년 12월 19일 아프르 주교로부터 부제품을 받고 1년 후인 1841년 12월 18일에 성 술피스 신학교의 성당에서 사제서품을 받았다. 다블뤼 신부는 루아의 본당의 보좌 신부로서 20개월 동안 사목 활동을 한 뒤 전교 신부로서의 뜻을 펼치기 위해 1843년 10월 4일 파리 외방 전교회에 입회하여 이듬해 극동 선교사로 임명되었다. 그는 그해 2월 20일 브레스트 항구에서 알키메데스호를 타고 출발하여 8월 24일 파리 외방 전교회의 마카오 대표부에 도착하였다. 다블뤼 신부는 마카오에서 마지막 지시를 기다리면서 이 항구에 머무는 동안 중국어를 공부하고 중국의 관습과 풍습을 연구하였다.
그 무렵 1845년 7월에 다블뤼 신부는 마카오 대표부를 방문한 제3대 조선교구장 페레올 주교를 만나게 되었다. 자신의 임지인 조선으로 들어가려고 이미 두 번이나 시도했으나 실패한 페레올 주교는 그때 조선인 부제인 김대건 안드레아의 협조를 받아 세 번째 입국을 준비하고 있었다. 김대건 안드레아는 배를 빌려놓고 상해에서 페레올 주교를 기다리고 있었다. 페레올 주교가 선교해야 할 조선에는 사제가 한 명도 없었다. 페레올 주교는 다블뤼 신부에게 이렇게 간청하였다. 다블뤼 신부님, 지금 조선에는 1839년의 박해 이후 한 명의 사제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조선의 교우들은 목자 잃은 양이 되어 핍박과 환난 중에서 갈 길을 몰라 방황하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조선으로 들어가 하느님의 복음을 전하는 착한 목자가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다블뤼 신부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그는 페레올 주교의 간청을 흔쾌히 받아들여 조선 선교를 지원하였다. 주교님, 감사합니다. 이제야 제 꿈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 평생의 원인은 핍박과 환난 중에 있는 교우들과 함께하면서 선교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주교님을 따라 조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블뤼 신부는 페리올 주교와 함께 마카오를 떠나 8월 초에 상해에 도착하였다. 그리고 8월 17일에는 페리올 주교의 집전으로 금강 성당에서 조선인 김대건 안드레아 부제의 사제 서품식이 거행되었다. 조선인으로서는 최초의 사제가 탄생하는 서품식이었다. 사제 서품식이 끝나자 그들은 출발을 위한 최종 준비를 하였다. 그들이 타고 갈 빈약한 범선 라파엘로는 사실대로 말하자면 전혀 마음이 놓이지 않았다. 이 배에는 갑판이 없고 대신 널판지 몇 개만 있었으며 틈새가 많아 물이 새어 들어오고 있었다. 또한 임시로 고용한 뱃사공들도 파도가 높게 이는 바다를 항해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다블뤼 신부를 비롯한 세 성직자는 오로지 기쁜 마음으로 이 작은 라파엘로에 과감하게 자신들을 맡겼다. 이날은 8월 30일이었다. 라파엘로는 출발부터 항해가 어려움을 예고하였다. 폭풍우와 역풍 때문에 항해가 힘들었다. 새 성직자를 태운 일엽 편주는 성난 파도와 폭풍이 몰아치는 망망대해에 떠 있었다. 다블뤼 신부는 배멀미로 심한 고통을 당하였다.
들이치는 파도에 온몸은 젖었다. 보이는 것이라곤 먹장 구름이 낀 하늘과 배를 집어삼킬 듯이 밀어드는 산더미 같은 파도뿐이었다. 다블뤼 신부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기도뿐이었다. 페레올 주교가 다블뤼 신부와 김대건 신부를 보고 말했다. 조선에서의 선교가 이보다 더 어렵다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하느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시련인가 봅니다. 다블뤼 신부는 주교님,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계시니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면서 묵주를 쥔 손에 더욱 힘을 주었다. 황해의 성난 파도를 헤치며 항해한 지 40일 만인 10월 12일 저녁 8시경 라파엘로는 충청도 강경 부근의 황산포에 닿았다. 오랜 항해로 세 성직자는 모두 지칠 대로 지쳐 있었다. 땅을 밟자 그대로 쓰러져 버릴 것만 같았다. 그러나 박해의 칼날을 모면하려면 남의 눈을 피하는 것이 상책이었다. 세 성직자는 그들을 맞이하기 위해 나온 교우가 준비한 상복으로 갈아입고서 서로 헤어졌다. 주교님, 안녕히 가십시오. 그리고 김신부님도 안녕히 가십시오. 하느님 안에 평안하시길 빕니다. 페레올 주교 그리고 김대건 신부와 헤어진 다블뤼 신부는 한 교우를 따라 산속의 외진 곳에 있는 교우촌 공동으로 가서 조선말을 배웠다. 1846년 1월이었다. 이때부터 다블뤼 신부는 눈 쌓인 산을 넘어가며 교우촌을 방문하기 시작하였다. 두 달 동안 그는 700명의 교우들과 면담을 했고 성인들에게 세례를 주었다. 실로 눈부신 활동이었다. 5월이 되자 다블뤼 신부는 페레올 주교를 다시 만나는 기쁨을 맛보았다. 교구를 순회 중이던 페레올 주교가 다블뤼 신부를 찾아온 것이다. 페레올 주교는 여러 달 동안 쉬지 않고 일을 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며칠간 휴식을 취한 뒤 곧 남부 지방을 순회하기 위해 떠났다. 이때 또다시 새로운 박해가 시작되었다. 병오 박해였다. 이 박해 중에 김대건 신부가 체포되었다. 조선 최초의 사제이면서 장래가 매우 촉망되던 김대건 신부는 그해 6월 5일 순희도에서 체포되어 9월 16일 새남터에서 순교하였다. 김대건 신부의 체포 소식을 들은 다블뤼 신부는 피신하였다. 얼마 동안 축축하게 습지가 차는 비위생적인 곳에서 숨어 지내야만 하였다. 다블뤼 신부는 11월 2일 수리치골에 도착한 뒤 몇몇 신자들을 모아 성모 신심회를 조직하였다.
다행히 외국인 선교사가 조선에 있다는 사실은 알려지지 않았고 박해도 매우 빨리 가라앉았다. 그러나 다블뤼 신부는 이때 겪은 고통으로 오른쪽 무릎 인대가 늘어나 평생 보행에 불편을 겪어야만 했다. 이때 겪은 고생으로 다블뤼 신부는 1847년 봄에 중병을 앓았다. 그러나 젊은 선교사의 전교 활동은 이미 열매를 맺어 2년 동안에 1700여 명에게 세례를 주었다. 항상 상복을 입고서 교우들을 방문하는 위험의 연속이었지만 다블뤼 신부는 핍박 중에 있는 교우들을 위해 다음과 같이 기도하며 그들을 찾아 나섰다. 주님, 핍박 중에 있는 교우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저들 불쌍한 형제들의 원을 들어주소서. 저들은 당신의 사랑을 원하나이다. 그러나 주님, 이 땅은 당신을 알고 당신 말씀을 따르기에는 너무 벅찬 고뇌의 시기이옵니다. 핍박과 환난이 오늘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많은 형제들이 박해를 피해 집을 버리고 농과 밭을 버리고 산으로 피했습니다. 그들은 고통 중에도 당신을 찾고 있사옵니다. 고통 중에서도 당신 이름을 찬양하옵니다. 그들에게 빛을 주소서. 그들에게 용기를 주소서. 그들에게 지혜를 주소서. 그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당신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아멘. 다블뤼 신부의 건강은 눈에 띄게 나빠져갔다. 무릎의 병으로 보행도 어려운데 위장병까지 겹쳐졌다. 마침내 1850년 1월에 다블뤼 신부는 다시 중병을 앓아 최양업 신부로부터 병자 성사까지 받았다. 몸이 조금 회복되었지만 순회 전교를 할 수는 없었다. 그래서 소년 신학생들을 모아 라틴어를 가르쳤다. 1853년 1월 3일에는 과로로 병을 얻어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있던 페레올 주교가 선종하였다. 그리고 1856년 3월에 제4대 조선교구장 베루네 주교가 입국하였다. 베루네 주교는 입국하자마자 다블뤼 신부를 계승권을 가진 보좌 주교로 선택하고 1857년 3월 25일 다블뤼 주교의 서품식을 집전하였다. 한편 다블뤼 주교는 1856년부터 조선교회사 및 조선 순교사 사료를 본격적으로 수집하기 시작하였으며 신입 교우들을 위한 교리서도 편찬하였다. 그뿐만 아니라 프루티에 신부 등이 해오던 사전 편찬 작업을 이어받았는데 이 사전은 1866년 병인 박해 후 선교사들에 의해 보완되어 나선소 사전이란 이름으로 간행되었다. 그 뒤 다블뤼 주교는 1861년 6월 15일 최양업 신부가 경상도 문경에서 병사하자 최 신부가 활동하던 경상도 남부 지역을 떠맡았다. 그리고 1862년에는 그동안 수집해 정리해온 조선교회사 및 조선 순교자들에 대한 자료들을 파리 외방 전교회 신학교 교장 알브랑에게 보냈다. 이 자료들이 바로 다블뤼 비망기라고 불리는 것으로 달레 신부는 이것을 바탕으로 하여 1874년에 한국 천주교회사를 편찬 간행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1863년 봄 다블뤼 주교가 전교를 하고 있던 중 주교댁에 이웃집 화재가 옮겨붙어 가산과 남은 자료들은 모두 불타고 말았다. 현재까지 알려진 다블뤼 주교의 저서와 역서로는 영서대의, 서찰기략, 다블뤼 주교의 비망기, 조선 순교자 비망기, 신명초행 상하, 회잭직지, 성교 요리문답, 천주 선교예규 등이 있다. 다블뤼 주교는 1866년 3월 11일에 거더리에서 체포되었다. 이튿날에는 위행 신부와 오메르드 신부가 자수하여 그와 함께 서울로 압송되었다. 그리고 두 차례 신문을 받은 끝에 군문 효수형의 판결을 받고 3월 30일 갈매못으로 이송되어 순교하였다. 당시 다블뤼 주교의 나이는 48세, 조선에 들어와 활동한 기간은 21년이었다. 다블뤼 주교는 1968년 10월 6일 교황 바오로 6세에 의해 성 베드로 대성전에서 시복되었고 1984년 5월 6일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에 의해 성인품에 올랐다.